오늘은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찾으시는 분들 혹은 세차장 창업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매물은 충남 홍성군 홍북읍에 위치한 셀프 세차장입니다. 약 십여 년 동안 꾸준히 운영과 관리가 이루어져 시설 상태가 양호합니다. 세차장은 여섯 개의 세차 베이와 열세 개의 드라잉 존, 그리고 기계실과 사무실, 내부 휴게 공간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시설 하나하나 꼼꼼히 관리해왔기 때문에 별도의 보수나 추가 시설 없이 바로 운영이 가능합니다. 운영 안정성 측면에서도 장점이 많습니다. 내포 신도시와 가까운 입지 덕분에 사계절 내내 일정한 매출을 유지하고 있고 관리와 운영의 난이도도 크지 않습니다. 일부 시스템은 아이오티를 통해 원격 조작도 가능하기 때문에 운영 편의성이 높습니다. 현금 매출 비중이 높아 순이익률이 높은 편입니다. 또한 현재 약 이억 원 정도의 대출이 설정되어 있으며 상황에 따라 승계나 신규 대출도 가능합니다. 세차장 내에는 무인 카페가 마련되어 있어 부가 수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매물 기본 사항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대지 면적은 약 삼백팔십구 평, 철근 콘크리트 및 경량 철골조 구조로 지어진 자동차 관련 시설입니다. 건축 면적은 약 이십구 평 규모이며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삼일입니다. 거래희망 가격은 이십오억 원입니다. 이번 매물은 안정적인 현금 매출 기반을 원하시는 분, 세차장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 또는 내포 신도시와 연계해 장기적인 투자 가치를 보고 계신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자세한 매출 현황이나 운영 사항이 궁금하시다면 내포 웅진공인중개사사무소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